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한, 한 번도 못 자고 그냥 하룻밤을 새운 사우나입니다. 희망이가 저 콧구멍을 물고 자꾸 그러니까 더 잠이 깰 수밖에 없네요. 희망이, 희망이, 뭐가 그렇게 좋아? 그냥 카메라에 아랑곳도 안 합니다. 진짜 리얼 집중력입니다. 집중력 얘는. 아, 진짜 저 입, 입을, 입을 갖다 대고 코에다가도 갖다 대니까 욕이 나오네요. 희망아, 그렇게 좋은 건 아는데 좀 급발진 그만해. 급발진하면 하나도 좋은 게 없어. 가.